많게는 뭐 천만 원, 뭐 그 정도? 그 전후로는 예, 거래가 되고 있고요.
음, 음,
지금이 제일 좋은 시기죠.
그쵸.
네, 안녕하세요, 똑띠님들. 저는 지금 울산 남구에 와 있습니다. 네, 혹시 기억하시나요? 네, 제 뒤에 보이는 이 단지. 제가 작년 칠월에 왔을 때만 하더라도 이 단지가 미분양이었는데요. 현재는 프리미엄이 붙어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네, 울산 남구는 현재 신축 분양 단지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그때 이후로 또 추가적으로 분양을 한 단지도 있고 앞으로 또 분양을 할 단지도 있습니다. 올 때마다 달라지는 남구의 모습인데요. 제가 구 개월 만에 다시 울산 발품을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지금 저 앞쪽으로 쭉 내려다 보면 네, 저기가 이제 공업탑 로타리가 보이거든요. 여기가 이제 신축단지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는 어, 그랑파르크예요. 여기 문수로 롯데캐슬 그랑파르크거든요. 이제 여기 그랑파르크가 있고 저쪽으로 해서 어반피스가 있고요. 저 뒤쪽으로 해서 에일린의 뜰이 있고 저쪽으로 해가지고 또 아르치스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가 지금 에일린의 뜰이거든요. 그때 제가 왔을 때 이제 에일린의 뜰이 막 입주를 하고 있는 이 상황이었었는데 이 에일린의 뜰이 현재 이 남구에서 가장 비쌉니다. 왜냐하면 에일린의 뜰이 신축 단지예요. 물론 아이파크보다는 어, 세대수가 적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팔십사 제곱미터가 여기가 지금 현재 구억대 중반, 그리고 호가로는 네, 십억대 나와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 지금 막 공사를 하고 있죠. 여기가 이제 어반피스인 거죠. 이제 어반피스 같은 경우에는 신정초등학교로 배정이 되고요. 여기 지금 현재 지어지고 있는 그랑파르크는 옥동초등학교로 배정이 됩니다. 분양가가 이제 팔억대 후반 정도였었는데 이제 발코니 확장까지 포함을 하면 이제 구억 원이 조금 넘어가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지금 제가 구 개월 만에 다시 왔더니 어, 원래는 어반피스가 되게 피도 붙어 있고 일억까지 붙어 있었던 걸로 알고 있었는데 오히려 여기가 지금 뭐 마피도 있고 상황이 별로 안 좋아졌고 그때 미분양이었던 그랑파르크가 이제 오히려 피가 붙어서 거래도 더 활발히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이 어반피스는 이천육 년 유월 입주 예정이에요. 지하 육 층, 지상 사십오 층. 여기 단지 자체는 뭐 오백 세대가 넘지 않는 소규모 단지라고 할 수가 있지만 여기에 들어서는 이 단지들을 다 합치면 전체가 다 신축 단지로 되니까 건너편에 있는 아이파크 맞은편에 있는 지역의 분위기가 확 달라지는 그런 효과가 있는 거죠. 저 건너편에 가면 신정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아, 지금 이 에일린의 뜰 때문에 문수로 아이파크도 조금 가격이 주춤한 것 같아요. 자, 여기 지금 분위기가 이렇게 돼 있고, 지금 제가 아르테스 쪽으로 가고 있어요. 이제 그랑파르크도 아직까지 미분양이 남아있고 아르테스도 아직까지 미분양이 남아있거든요. 지금 에일린의 뜰보다는 이 아르테스가 동간거리가 좀 좁고, 네, 지금 보시면 층이 좀 향이 좀 많이 막혀 있잖아요, 조망이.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이 조금 좀 단점으로 작용하는 것 같고, 분양가도 어, 에일린의 뜰보다는 아르테스가 조금 현재 좀 비쌌습니다. 아, 여기가 지금 현재 올해 시월 입주 예정이거든요. 백일 동, 백이 동, 백삼 동, 백사 동, 백오 동. 어반피스도 지금 세 개 동인데 여기는 아파트라고 하더라도 네, 다섯 개 동밖에 없어요. 그리고 조경이라고 해봤자 여기, 여기 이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사실 어반피스의 주상복합의 단점이 크게 작용하지는 않을 것 같다. 제가 현장에 와서 보니까 어, 그런 생각이 드네요. 여기 문수로 아르테스 자세히 보다 보니까 여기 이렇게 발코니가 들어가는 구조가 있거든요. 너무 독특한데요? 정말 옛날 아파트에서 볼 수 있는 이런 발코니여서 너무 신기하네요. 여기는 지금 에일린의 뜰, 여기는 지금 현재 지대가 살짝 높죠. 지금 여기는 롯데캐슬 킹덤이고요. 여기는 좀 대형이네요. 여기가 지금 현재 육십칠 평이고 십삼억 정도가 됩니다. 오른편에 보이는 쪽이 이제 아르티스고, 이렇게 앞쪽으로 와서 보니까 어, 좀 구조가 확실히 에일린의 뜰하고 다르다는 느낌이 들기는 하네요. 그리고 이쪽에 지금 현재 정문인 것 같아요. 아까 그쪽이 뒤쪽이고, 주차장을 이렇게 아, 지하 주차장으로 넣었네요. 확실히 이제 뭐 에일린의 뜰보다는 어, 앞쪽으로 와서 보니까 얘가 신축 느낌이 나서 입주하고 나면 가격은 에일린의 뜰을 넘어서지 않을까. 자, 부동산에 가서 얘기를 한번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분양권 네 개를 좀 비교하면 어떤가요?
일단은 아르티스하고 금호는 이제 아파트고, 그리고 그랑파르크하고 푸르지오 어반피스는 이제 주복이라는 건데, 어, 울산 분들은 뭐 보통 좀 아파트를 선호하시기는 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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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금호는 일단 입지가 좀 떨어져요.
네. 네. 그, 예.
정말 중요한 게 그 중앙초 배정이다 보니까 거리도 있고 학군도 많이 떨어지고, 그래서 그게 굉장한 좀 단점이고요.
아, 네. 네. 네.
비교했을 때 또 아르티스는 신정초고 아파트고 그런 거는 또 괜찮고 주차 대수도 괜찮은데 아, 단지가 좀 많이 아쉽고요.
음. 네. 네. 네.
가격도 만만치는 않죠.
네.
그러니까 그렇게 놓고 봤을 때는 또 이제 푸르지오 어반피스하고 그랑파르크인데, 어, 푸르지오 어반피스는 정말 부동산 경기가 호경기일 때 운 좋게 막차 타고 완판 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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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가격은 또 그랑파르크보다는 좀 더 비싸요.
음. 왜 그랑파크 입지가 어반피스보다 좀 낫나요?
첫째는 옥동초라는 거.
네. 음.
울산 특히 젊으신 분들은요, 아직도 전통적으로 옥동초를 선호를 하시고요.
네네. 네.
신정초도 많이 좋아지기는 했는데 그래도 엄마들이 옥동초를 선호하세요.
네. 아, 이 그랑파르크에서 옥동 초등학교까지 걸어가려면 힘들거든요. <laughs> 네.
사실은 그게 좀 아쉽기는 해요.
네.
어, 걸어, 이제 그 거기서 그냥 길, 큰 길은 건너지 않고 쭉 이제 가면 되긴 되는데, 사실은 좀 저학년, 특히나 이제 일, 이 학년 이런 애들은 조금 라이딩을 해주시던지 같이 뭐 걸어 가신다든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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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근데 그거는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옥동 또 가까운, 옥동초 가까운 쪽은 구축밖에 없어서, 예, 대안이 없어서 이쪽으로 지금 땅이 이제 그래도 여기서 이제, 예, 제일 최대한 가까운 곳에 지금 신축에, 예, 그래도 브랜드도 괜찮고 가격도 괜찮고 뭐 하다 보니까, 예, 어쩔 수 없는 대안이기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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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축이니까. 네. 네. 그랑파르크가 좀 더 낫다.
네.
지금 현재 거래되는 분양권 시세 정도는 얼마 정도인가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찾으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뭐 이제 주복 같은 경우는 고층, 고층의 타입 이런 거 하면은 아, 가벼운 거를 찾으시는데, 그래도 뭐 많게는 뭐 천만 원 뭐 그 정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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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전후로는, 예, 거래가 되고 있고요.
음. 음. 네. 분양권 같은 경우에는 투자해도 좀 메, 메리트가 있을까요?
지금이 제일 좋은 시기죠.
이 분양권을 가져가시는 분들이 울산 실거주 하시는 분들이라는 거죠?
음. 실거주자죠.
이제 그 부동산마다 약간 조금 view가 다른 것 같아요. 어, 한 부동산에서는 일단 아르티스가 더 낫다, 앞으로 아르티스가 대장이 될 것 같다 라고 얘기를 했고, 또 다른 부동산에서는 또 에일린의 뜰이 더 낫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어쨌거나 그래도 여기 그 에일린의 뜰과 아르티스는 뭐 이제 아이파크보다는 이렇게 신축이니까 더 나아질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고, 이제 공통적으로 얘기했던 거는 지금 이제, 어 저기 이제 분양 예정인, 어 라엘에스, 그러니까 비 공칠보다는 여기 확실히 이 여기가 이제, 어, 입지가 더 낫다라는 거에 대해서는 이견이 없었습니다. 어, 이번에 분양 예정인 비 공칠 라엘 S 쪽으로 이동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여기도 분명히 이제 장점은 있습니다. 이천 세대라는 대단지, 네. 그리고 신축이라는 장점. 네.
그런데 불구하고 좀 학구는 좀 떨어지고 입지는 사실은 뭐 주거로서는 여기 뭐 아르티스나 뭐 에일린의 뜰이나 그랑파르크나 뭐 어반피스에 비해서는 좀 떨어진다고 할 수가 있죠. 실제로 거래를 하는 부동산만 분양권 거래를 하는 것 같고, 아직까지도 예, 어떻게 보면은 분양권 거래에 있어서 어, 주상복합은 별로 안 좋게 보는 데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실제로 이제 주상복합이 입주를 하고 난 이후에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사실 여기에 있는 뭐 아르티스라든지 안 그러면 에일린의뜰이라든지 이런 데들이 아파트가 가지고 있는 장점을 딱히 가지고 있다라고 보기가 힘들거든요. 왜냐면 이 어반피스도 세 개 동이고 뭐 그랑파르크도 두 개 동이고 이 에일리네뜰도 세 개 동이고 그 아르티스 거의 세 개 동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다들 고만고만한 거예요. 선입견을 가지고 주상복합은 안 돼? 라고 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아가지고 이 부분은 조금 더 시간이 지나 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라엘엘스 예정 단지예요. 보이시죠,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이천 세대가 넘고 어, 일반 분양이 지금 천 세대 정도가 나와요. 그러니까 일반 분양이 천 세대가 나오는 것도 되게 크고 총 세대수가 이천 세대에 달하는 것도 되게 커요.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신일중, 월명초 막 이렇게 다 가깝게 이렇게 다 있고, 일단 입지로서는 떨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이 왼쪽 편이 이제 울산 대공원이에요. 울산. 이 분양가가 어, 팔억대 후반이고 발코니 확장비까지 해가지고 어, 구억이에요. 네, 지금 요 앞에 보이는 이 공사 현장이 라엘엘스 공사 현장이에요. 아, 이렇게 보면 옛날에 있었던 그런 빌라 이런 것들이었겠죠? 이런 것들이 있었는 걸 이제 지금 현재 다 이렇게 허물어 보이고 이제 들어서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보니까 요쪽 건너편에 여기 지금 뭐 이제 청강빌라 이런 데들 있죠? 네, 여기가 지금 남구에서 처음으로, 네, 울산 남구에서 처음으로 진행되는 재개발이다 보니까 현금 청산 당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다고 해요. 그래서 진행되는 게 굉장히 오래 걸렸고, 요 지금 현재 요 앞에 있는 도로는 없어질 거고, 저희 저쪽 편에 있었던 도로 있죠. 저 도로는 이제 일 단지, 이 단지로 해서 이렇게 어, 나눠지게 되어 있고, 이쪽 앞쪽 라인이 이제 대공원 뷰가 나오기 때문에 가장 인기가 많은 그런, 어, 단지가 될 거다라고, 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부동산에 가서 얘기를 좀 들어봤어요. 아, 들어봤더니 이제 기존에 있었던 이제 울산 남구의 어, 대장은 문수로 아이파크고, 지금 현재는 뭐 에일린의 뜰, 뭐 아르티스 이런 데가 되잖아요. 근데 지금 요 뒤에 보이는 이 라엘엘스 같은 경우에는 현재로서는 좀 입지가 떨어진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구억의 분양가가 책정이 되다 보니까 아르티스가 이제 저층밖에 안 나올 정도로 다 분양이 다 나갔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아마도 지금 여기가 이제 사 년 뒤에 입주가 되거든요. 여기 이천 세대가 되고 울산에서는 최초로 이제 뭐 조식도 들어가고 뭐 영화관도 들어가고 이제 굉장히 이제 커뮤니티 시설이 잘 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지금 저 맞은편에 여기가 공칠이 아이파크가 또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는 좀 소형이 많지만 또 아이파크는 또 대형이 많단 말이에요. 그러면 십 년 뒤에 되면 여기 인근이 또 다 신축으로 바뀌게 되거든요. 십 년 후, 향후 이십 년 후가 되면 중심이 이쪽으로도 넘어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네, 한번 전망을 해봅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울산 발품 일 탄을 마치고요. 네, 저는 다음 이 탄을 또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안녕!